이 자리에서 해병대 전우회에 취임을 했습니다. 이미 지회장을 갖다가 역임을 했음에도 저를 다시 소환하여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에 대하여 무한 신뢰를 해주신 부천시 전우회 회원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활동 침체로 의기소침해 있던 해병대 전우회가 여러분들의 성원과 기대 속에 이제 막 비상의 날개짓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해병대 전우회는 1986년 활동이 시작되어 37년간 지역사회에서 자발적으로 봉사활동을 시작하였고 2016년 국방부 관할 군 관련 단체로 등록이 되어 지역사회에서 존재감 있는 봉사단체로 다시금 자리매김하여 왔습니다. 또한 해병대 전우회는 그동안 지역 행사의 안전관리와 재난지역의 복구를 위해 전국 어디를 막론하고 달려가면 물론이었고 다른 여태 단체가 하기 싫어하고 껄끄러워하는 폐수 수준의 수중정화 활동 및 와상 중의 환자, 고독사 현장의 유품 정리, 청소 등 험지에서 활동에 늘 앞장서 왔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부천시 해병대 전우회는 이제 22대 지회장으로서 22대 임원 여러분들과 힘을 합쳐 안으로는 인화 단결과 내부 결속에 최선을 다할 것이며 밖으로는 부천시 최고의 봉사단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갈 것입니다. 이제 다음 주말이면 고유의 명절 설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고향길 안전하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취임사에 가름하겠습니다.